박준연 대표입니다. 기사 보이시죠? 네, 처참합니다. 십사억 불던 세종 집값이 육억까지 떨어졌다. 뭐, 뭐 표현은 멋있게 잘 썼어요. 와장창. 지금 지방이죠. 지방도 부산, 대구, 뭐 광주, 할, 어느 지역 할 것 없이 지방은 많이 어렵죠. 어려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방 같은 경우는 몇 군데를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봤어요. 어, 얼마 전에 뭐 이제 여기 세종에 대해서 제가 이제 유심히 보고 있는 이유는 세종은 마르지 않는 샘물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세종 같은 경우는 그 국회 이전 뭐 건도 있고, 예를 들면 대통령실 이전 뭐 이런 건도 있고, 공무원들이 지금 세종에 많이 내려가서 뭐 인프라나 이런 게 뭐 좀 부족해서 서울로 많이 올라온다, 뭐 또 주말 되면 서울로 전부 온다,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, 저는 과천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과천이 물론 강남하고 가까워요. 서울하고도 인접해 있고, 거기에 이제 대부분 고위공직자, 공무원들이 많이 사십니다. 그래서 강, 그 과천 같은 경우는 탄탄해요. 탄탄한 어떤 수요도 받쳐지고, 또 그 과천만의 그 특별한 그런 어떤 지역적인 상황을 요렇게 이제 만들어서 가격도 아주 높습니다. 그런데 제이의 과천? 세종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. 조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자, 오늘 왜 이 그 말씀을 드리느냐. 이렇게 떨어지죠. 십사억 거래되던 가격이 육억까지 떨어졌다. 지금 한 삼 년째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. 삼, 사 년째. 제, 제 친구한테 좀 미안했어요. 왜냐면 어, 공무원이니까. 그쵸. 과천에, 아니, 과천에, 이 세종에 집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집값이 계속 떨어진데 우리 친구 하는 말, 야, 뭐, 회, 내가 그 왜 그 직장을 다니는지 모르겠다. 직장 다녀서 연봉 일억 받아봐야 집값이 매년 일억 떨어지고 있다. 라고 해요. 그럼 다니나 말하죠. 실제로. 내 자산은 계속 줄고 있는 거니까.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데 자, 언제까지 이렇게 떨어질 거냐? 어디까지 떨어질 거냐? 저는 이 정도 가격이면 뭐 그렇다고 삼, 사억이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예, 실제로 삼, 사억이 되진 않을 거니까 이 정도 떨어지면 어느 정도 무릎에는 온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실제로. 아, 이 정도 무릎에 왔으면, 제가 이제 무릎을 좋아하죠. 무릎을 좋아하는데 무릎에 왔으면, 자, 여기는 투기과열지구도 아니고 조정대상 지역도 아니고 또 칠월 달에 한다는 그 디에스알 적용 뭐 삼 단계죠. 그것도 적용도 안 될 것 같다. 그러면 대출도 용이하다. 그러면 투자자들이 어디로 갈까? 음, 신중한 투자를 접근하세요 라고 했는데 저는 신중하지 않으려고도 생각해 봤어요. 무슨 얘기냐? 소액으로 지금 들어가시는데 괜히 그 노도강 이런 데 들어가지 마시고, 실제로 들어가지 마시고 세종을 한번 가서 보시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오늘 아주 생뚱맞게 제가 <laughs> 정말 오랜만이에요. 이 년 만입니다. 이 년 만. 이, 그 이천이십사 년, 이십삼 년이죠. 이십삼 년 그 삼월, 이월, 삼월 이후로 이 년 만에 처음 지역을 한번 말씀드리는 겁니다. 세종. 여러분들 주택 투자하시는 거, 뭐 일가구 이주택에 뭐 세종을 나중에 사면 일가구 이주택 아니에요. 음, 그 부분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지방이니까 그 여러 가지 혜택도 있을 거다. 공시가격도 좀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재산세도 음, 별로 안 나갈 거니까. 그러면 한 이, 삼 년 뒤에 세종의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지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저는 자, 지금 세종은 무릎이다. 무릎입니다. 무릎이라고 생각해서 이쯤 되면 이제 리스크는 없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세종을 들고 왔어. 왔는데 여러분들이 그 판단은 하세요. 판단을 해보시는데 저는 왠지 이제는 마음이 갑니다. 마음이 가서 여러분들 세종을 좀 지역적으로 보시고 좋은 입지, 그 중에서도 공무원분들 거기 거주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입지로 가셔서 한번 딜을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네, 이제 소액으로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다? 세종 나쁘지 않습니다.